당신이 현재 강남 판교로 출퇴근을 한다면 어디에 살고 싶은가요? 이번 영상은 지난번 신분당선 성복 역세권 영상에 이어 용인시 수지구청 인근에도 주거 선호도가 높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강남 판교 쪽으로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이 교통도 편하고 학군도 좋아서 그렇지 않을까요? 그럼 함께 가보시죠. 예전 수지 개발은 수지구청 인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수지구청역을 기준으로 위쪽인 초입마을, 수지 삼성 사 차 단지를 시작해서 한국마을까지 대부분 구십 년대 초반 아파트이고요. 주력 평형이 이십 평대이다 보니 신혼부부 수요가 많습니다. 역을 기준으로 구청 아래로 중대형 평형인 진산마을 삼성 오, 육, 칠 단지가 맏형 역할을 하였는데요. 성복역 일대 대형 몰과 신축 단지들을 들어오면서 대장 자리를 양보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학령기 자녀가 있는 가정을 보면 학군 때문에 수지로 이사들을 많이 간다고 하죠. 수지 역세권은 대표적인 학원가로 수지구에서 가장 학원이 많이 있고요. 주변 초중학교 성취도율도 분당을 바짝 쫓아간다고 합니다. 수지구청역 일대가 제법 살기 좋다지만 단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뭘까요? 맞습니다. 주변에 온통 구축뿐인데요. 지난해 입주를 마친 신축 단지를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주인공 힐스테이트 수지구청역 단지입니다. 공부상 오피스텔이지만 아파트와 거의 동일한 구조입니다. 총 오백여 세대로 수지구청 인근에서 유일한 신축입니다. 원룸, 투룸 위주의 흔히 아는 오피스텔과 달리 방 세 개 이상 타입 위주이며 일반 아파트 서른네 평과 스물네 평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지난해 수지구 인프라와 신축 단지를 원했던 연구원에게 임대차로 소개하였습니다. 옥터넛과 함께 뜨거운 여름은 보내셨는지요? 선큰 가든으로 내려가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끝으로 수지구청역에서 한번 걸어볼게요. 어떠셨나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